이제 아까까지는 그 지두력, 어떻게 하면 머리가 좋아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면 이제 전략인데요. 그 전략 부분은 되게 여러 가지 책에서 많이 다뤘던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목표 확정, 정보 수집, 계획 수립, 동기부여. 이 네 가지가 합하면 이 전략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해볼게요. 그 목표를 구체화시켜라. 항상 이제 저희가 얘기를 하잖아요. 무슨 일을 할 때 완성된 것들을 생각을 하고 일을 하자고. 그러니까 일이건 공부건 간에 우리가 이것들이 해결이 되거나 이 일이 끝났을 때 어떤 모습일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하게 되면 그 되게 막연한 목표 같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 정말 이게 될까? 아무것도 지금 우리가 주어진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까? 이런 의문들을 많이 갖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는 사람들, 목표를 구체화시키는 사람들한테는 불가능이란 없는 것 같아요. 저희만 봐도 그런 게 지금 저희가 만든 회사들이 거의 1년 안팎으로 만들어진 지가 1년 안팎밖에 안 됐었는데, 처음에 그 1년 전에는 저희가 이런 회사, 이 정도 회사를 만들 거라고 했을 때 믿었던 사람이 거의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또한 이만큼까지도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시작을 했을 때는 거의 이 거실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이 거실 안에서 시작을 했던 회사가 뭐 월 300만 개 이상 제품을 생산하기도 하고, 또 그냥 이 분야의 전문가도 아닌데 뭔가 새로운 것들, 또 뭔가 경영이나 마케팅에서 혁신적인 것들을 계속 추구하다 보니까 컨설팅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현재 부족하지만 앞으로 어떤 걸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그것들이 이제 영상으로 그려지기 시작할 때 그게 이제 한 50% 정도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목표를 구체화시키면서 그 구체화된 영상이 눈에 보일 때, 그리고 시작을 할 때, 그때 이제 쓰이는 속담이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시작이 반이다. 그냥 시작한다고 반이 아니고 이런 목표가 구체화됐을 때, 또 구체화된 게 눈에 보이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분석이 되기 시작을 할 때, 그때 이제 이런 표현을 쓰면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기한 없는 목표는 헛된 꿈에 불과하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목표는 잡아요. 막연하게 언제까지보다 뭘 하겠다. 또 아니면 언제까지 뭘 하겠다는데 그 언제까지를 막연하게 뭐 1년, 2년, 3년, 한 뭐 5년 안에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잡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그 1월 1일에 했던 게 뭐였냐면, 그 승혁이 형이랑 같이 1월 1일에 저희 고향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전통 찻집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10년 목표를 한번 세워보자. 그래서 그때 차근차근 지금 뭐 10년 후에 뭐가 될 거다가 아니고 뭐 책은 한 달에 10권씩 읽으면 그때 정도는 몇 권이 되고, 또 내가 만약에 특허를 뭐 한 달에 얼마나 내면 그때 정도 몇 개 되고, 또 일들은 어떤 식으로 하고, 이런 것들이 어떤 어떤 사람과 만나서 어떻게 되고 돈은 어떻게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기한을 짜서 목표를 잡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10년 목표를 잡아보기도 하고 1년 목표도 잡아봤는데, 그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잡아보다 보니까 그 목표가 생각보다 놀란 게, 처음에는 이걸 잡으면서 야 이게 이루어질까 했는데 그 이루어진 시간이 뭐 1년 정도 잡아놓은 목표는 한 3개월, 4개월 만에 다 이루어지고, 뭐 5년 정도 잡아놨던 목표는 1년 안에 거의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목표를 잘 세워놓으면 지금 우리 관점에서 지금 우리 실력으로 1년 동안 열심히 하면 뭐가 되겠다가 나오는 건데, 우리 실력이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빨리 목표가 성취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정선 씨가 마케팅을 하겠다. 그러면 막연히 아 그냥 언제까지 그냥 뭘 내가 맡아서 해야겠다 이게 아니고 뭐 몇 시간 안에 어떤 결론을 내리겠다. 내가 시간이라는 걸 정확하게 잡아놔야만이 뭘 모르는지 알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어떤 마케팅 계획을 세우겠다. 그 오늘이라는 게 안 들어가면 내가 마케팅 계획을 세우겠다고 하면 그냥 뭐 지금 안 되면 내일 해도 되고 또 내일 안 되면 모레 해도 되니까 이걸 모르는 게 아니고 일을 미뤄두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간을 잡아두고 창의적인 것들 있잖아요. 뭐 10시간, 20시간 한다고 더 많이 되고 이런 일들이 아닐 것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을 타이트하게 잡아두고 그 다음에 그 시간에 답이 안 나오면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그 목표에 다가가는데 훌륭한 전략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이제 이거는 이제 보통 거기선 어떤 거냐면 공부를 할 때 뭐 성공 스토리를 많이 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변에 뭐 내가 예를 들어서 하버드 대학교를 간다. 그러면 하버드 대학교를 갔던 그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 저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저희 회사에서 먼저 그 길로 어느 정도 성공의 길을 갔거나 먼저 그 길로 성공했던 사람들이 와서 바로 즉각 즉각 그 일에 대해서 멘토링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서 막 물어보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학습이 좀 빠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문가나 선배를 찾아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목표를 잡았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뭐냐고 하면 이 일을 이뤘거나 이 일을 했던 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하고 한 시간이라도 대화를 나누는 게 이거는 참 이 사람도 어려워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건 행운이니까. 하지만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주어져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특히 뭐 공부하는 거나 자기 실력을 늘리는 거나 그러니까 이런 전문가들, 내가 지금 시간 안에 어떤 문제를 하려고 했는데 이 문제가 다 안 풀리면은 도움이 필요하고 그 도움을 우리한테 청하면 우리 아니면은 우리가 아는 사람이라도 찾아가지고 이런 전문가나 선배를 만날 수 있겠죠. 그러면 낭비하는 시간이 적어지니까 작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전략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합격 체험기를 정독하라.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선배가 이렇게 해라라거나 멘토가 이렇게 하라고 할 수도 있고 진짜 이 분야에 성공을 했던 사람이 뭐 글을 썼거나 뭐 했던 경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만약에 회사에서 공부를 한다면은 그거겠죠. 아, 이렇게 갔던 회사들이 어떤 식으로 성공을 했나. 공부 같으면은 이렇게 이 대학을 갔던 사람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나 이런 것처럼 정말 수많은 회사들이 단계 단계를 돌파를 하거든요. 그럼 그 돌파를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어떻게 대처를 했는지 상황마다 이런 걸 공부할 수도 있고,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는 아, 정말 어떤 사람이 나이에 비해서나 아니면은 뭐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으면 그 사람 옆에서 그 사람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다 흉내내고 물어보고 같이 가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전략을 잘 세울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 그러니까 항상 그 시험 같은 경우는 되게 쉬운 게 내가 그냥 뭐 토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제일 처음에 공부를 안 했더라도 먼저 시험을 봐서 내 실력이 정확하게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저희가 스터디 할 때도 항상 그렇잖아요. 뭐 막 준비를 해서 뭐 슬라이드는 어떻게 만들고 따로 교육시키거나 뭐 발표를 교육시키는 게 아니고 그냥 가서 먼저 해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디가 부족하고 뭘 잘하는지 이런 걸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그걸 사람들하고 같이 하게 되면 사람들이 평가를 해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듣고 한번 수정하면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를 하는 것보다 뭐 한두 번에 훨씬 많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하는 일들도 이런 식으로 항상 뭐든지 일이 끝나면 사람들한테 빨리빨리 물어봐서 즉각 즉각 평가를 받게. 그렇게 하면은 똑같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한 설정이 계획 세우기의 첫걸음이다. 이건 뭐냐면 정말 모든 일을 할 때 이제 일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내 주어진 일이 점점 끝내면은 어떤 일이 끝나면 또 끝나기도 전에 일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런 것들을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고 다이어리나 어떤 달력이나 이게 며칠 안에 얼마나 끝날 건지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계획을 세워놓으면, 이제 보통 같이 일을 할 때도 이제 누가 무슨 일을 맡길까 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자기가 잘 파악을 하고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지금 이 시간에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무슨 일을 한다. 이런 식으로 서로 명확하게 파악이 되면 일이 효율적으로 분배가 되고 자기도 되게 일을 잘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 문제 중에 하나가 일이 없을 때는 계속 없고 있을 때는 계속 있는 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시간 계획을 잘 못 세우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많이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이따 추가 질문을 하시던지 아니면 가져와서 저한테 좀 멘토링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